어머. 이, 놀랬어. 놀랬죠? 오나 보다. 위?
아, 뭐야?
오셨습니까? <laughs> 복남이 찍고 있었는데.
어? 아, 복남아, 털이 다 섰구나. 주인도 없는데 우리가 와서. 안녕. 이거 제가 먹을게요.
아니, 아까 나 왔었을 때 진짜 잘 달겨들었는데.
복남이의 배신.
내 손길이 유나 손길과 비슷한가?
내가 너무 약하게 만드나?
<laughs>
니는 이렇게 좀 만지는 느낌이 나는데 나는 그냥.
그니까 나 약간 내 손놀림이 유나의 이 강도와 비슷한가? 나에게서 유나의 손길이 느껴지니?
복남아. 복남이 나를.
복남이 내가 좋지?
헐, 소름 돋이.
복남이 밥 먹는다. 응?
아니, 짱 웃기네.
복남이 포즈 뭐야? <laughs>
그것은 바로 발라당 포즈입니다.
어이, 좋아한다.
너무 힘들어. 쉬어.
아니?
아이고, 에.
<laughs> 바로 잡았죠.
아이고, 미안.
오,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오.
내가 편할 보이네. 복남이 털 내가 다 빗는 거 아니야? 이거 봐. 이거 무엇이야, 이거.
우와.
니 털 아닌 거.
이거 빗어달라고 앵기는 거 봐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
대충 이렇게 핏기가 빠지면 볼에 담죠?
응? 응? 저 소스 먼저 넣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얘 좀 잘라봐라.
<laughs> 잘라보라고 들어봐. 슝.
이게 뭔지 모르지만 넣습니다.
요 조그마한 거 하나 먹어봐. 이런 거.
맛있어? 아직 기다려봐.
아니, 간을 봐야 될 거 아니야. 너 간 안 보고 그냥 넣을 거야?
아니, 참기름 어차피 넣을 거잖아. 벌써 육회 완성 느낌.
<laughs> 그리고 비비면 녹아.
느끼하지? 그것은 바로 파를 안 넣었기 때문입니다.
<laughs>
이렇게 넣으면 되나요?
오, 비주얼 좋아졌어.
왜?
오.
고춧가루 없네? 고춧가루 찾아봐.
고춧가루를 찾아서 유나네 냉장고를 뒤져볼까요? 여기 있다.
있어?
응.
대박.
대박. 있다.
근데 고춧가루 원래 넣는 거 맞냐?
넣자, 맛있으니까. <laughs> 먹는데 유나가 아 그냥 시키지 이러는 거 아니야?
참기름 더 넣을까?
응.
참기름 맛이 하나도 안 나지 않아?
응. 아니, 분명히 아까 참기름 맛밖에 안 났는데.
이게 무한 반복되는 거 아니야?
소금 맛도 별로 안 나는 것 같아.
배부른데 좀 잘랐어.
그만 먹어라.
그래서
잘했어. 그만 만져. <laughs> 끝. 라면 냄새 너무 좋아.
야, 해도 양 많구만.
유나가 와서 좋아했으면 좋겠네.
일단은 유나가 오기 전에 제가 라면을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비비고 라면 다 비비고 앉았네.
야, 젓가락 없어서 나 이거 쓰라며.
<laughs> 아니, 맞는데. 맞아요, 쓰세요.
어쩌라는 거예요?
아닙니다. 잘하고 있습니다.
그냥 이제 조금만 먹으면.
우리 소스 잘못 넣었잖아.
너.
파채 소스 여기다 놓고.
아라마.
이거
<laughs> 망한 거 아니야?
그래서 아니야, 그래서 뒤늦게 넣었어.
앞접시 줄게요. 나는 옷 갈아입으라고 말을 할래 했는데 그거 안 했는데 니네 갈아입은 게 너무 웃겨.
먹어봐, 아람아. 어때?
맛있어.
괜찮아?
뭐 먹었어?
다행이다.
파채. 사진 찍는데 방해 좀 하겠습니다.
쩐다. 잘 먹네 우리.
너무 웃기죠?
집에서 이렇게 노는 게 재밌지 뭐.
아까 거의 잠만 잤어. 다 따로 놀기.
핸드폰 보고.
어, 맞아. 맛있는 거 다 먹었어. 그 쫀득쫀득한 거.
아니야, 이거 맛있어.
나 쫀득쫀득한 거 싫어.
아, 진짜 이게 제일 맛있는데.
대박. 우리 그거 두 개씩 먹은 거야. 역시.
귀여워.
넌 커서 여기 안 맞아.
나무를 좋아하는 거야? 종이를 좋아한다고?
상자를.
아, 상자를?
상자를 좋아해. 뭔가 지 몸에 낑길 수 있는 데를 좋아해.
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.
넌 지금 팔 운동이 되고 있어.
난 팔 운동이 되고 있어.
넌 팔을 흔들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.
그러고 있어.
복남이 무료해하고 있어. 복남이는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어.
복남이 흥미를 느끼고 있어.
조금 지루해하고 있어.
복남이 너무 즐거워하고 있어. 하지만 난 리본을 뺏겼어.
넌 리본을 뺏겼어.
난 리본을 뺏겼어.
넌 지금 조금 슬퍼.
난 지금 많이 슬퍼.
아니, 이거 저녁 되니까 이런, 아니, 지금 주인을 알아보는 건가?
갑자기 발작다. 갑자기 발작다. 갑자기 길.
복남이 진짜 혼자 잘 논다. 유나야, 복남이 일어났어. 오이. 고양이들 저렇게 몸을 타는 건가? 내려간다.
아람이 자는 거야?
아니, 뭐 봐.
음. 엠. 복남아. 복남아. 넌 늘 밥만 보고 있어.
난 늘 먹고 싶어.
넌 늘 먹고 싶어. 넌 늘 허기져 있어.
맞아.
넌 늘 배가 아파하고 있어.
요즘 안 아파.
너는 배를 아프고 배를 고파하고 있어.
배는 늘 고파.
너는 그걸 반복하고 있어.
난 늘 배가 고파.
너 인정했어.
나 인정했어.
응? 응?
아, 복남. 복남이 세수했어.
조금만 먹어, 조금만. 진짜 배가 고팠나 보다.
그러게. 더 주세요.
왜?
아람아, 이거 어떻게 손질하는지 아니? 새우? <laughs> 매실.
새우 요만큼이네.
사기 잘했다.
그러게.
바게트는 말이죠.
응.
프라이팬 있죠?
요거 두 개니까 아람이가 빵을 좀 뽑아봐.
내가 왜 하는데?
어?
내가 어떻게?
너가 어떻게 하냐고? 넌 잘할 수 있어.
난 잘할 수 있어.
넌 잘할 수 있어.
넌 잘할 수 있어.
난 그걸 알고 있어.
넌 알고 있어.
난 알고 있어.
넌 알고.
되게
칼빵이 있나? 칼빵이?
칼빵이가 뭐야? <laughs> 아, 바게트?
칼빵, 칼빵. 이걸로 자르면 잘 돼.
살벌하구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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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아요. 아람이가 해보네.
천천히 하자. 나는 왜 이래 썰리는 게 거지 같죠?
우리 이거 금방 하겠는데?
이거 금방 하죠.
우리 이거 말고 뭐 시키기로 했지?
초밥.
초밥? 벌써 빵 꺼는 냄새가 나.
샹! 다 탔어.
어, 깜짝아.
욕조 하지 마, 욕조.
아, 맞네.
집게로 해, 집게로.
치킨 어딨어? 심하노.
뭐야?
뭐야, 너.
우야노.
네.
네.
이거 안 씻어도 되는 거지?
<laughs> 오.
씻어서 나온 거잖아.
벌써 너?
빠른. 이 비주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냄새.
태우진 않아서 다행이다, 진짜.
유나 센스. 아람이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No sense.
오, 완성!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어떻게 이런 줄 잤어, 유나야? <laughs> 너무 불안하지 않니? <laughs> 너무 불안하다, 얘.
배가 고파.
나도.
먹을 거 보니까 배고프지.
어. 됐나요?
여기 이틀 차이 맛있다고?
응. 땅따당.
오. <laughs> 진짜. 놀랬지, 이거 때문에.
이 머리가 훨씬 맛있는데?
그래요? 뭐가 제일 맛있다고?
이거는
응. <laughs>
와사비를 얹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미쳤어.
잘 먹어. 복남이 도착.
좀 먹어라, 아무 자게.
복남이 졸리는 거야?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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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남이 기지개 핀다.
이거 봐. 귀여워.
야야야.
졸라 귀엽다고.
복남아.